여러분 안녕하세요. 평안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귀 청소를 해보려고 해요. 하지만 그냥 평범한 청소가 아닙니다. 이것은 우리가 별표 별표, 청소 중위 청소, 별표 별표라고 부를 수 있는 특별한 귀 청소입니다. 한국에서는 건강, 위생, 그리고 외적인 아름다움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. 특히 귀 청소는 단순한 청결 작업이 아니라 마음을 진정시키고 편안함을 주는 힐링 루틴으로 여겨집니다. 오늘 우리는 바로 이 한국식 귀 청소, 섬세하고 정성스럽고 부드러운 방식으로 진행해 볼 거예요. 다시 다시 다시, 왜 귀 청소가 필요할까요? 시간이 지나면 귀 안에는 먼지, 때, 귀지가 쌓이게 됩니다. 이렇게 축적되면 청력에 영향을 줄 수 있고 가려움, 알레르기, 염증 등의 위험이 커지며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단순히 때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아끼고 존중하는 표현으로 귀 청소를 여깁니다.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귀를 청소하며 절대 뾰족하거나 단단한 도구는 사용하지 않아요. 부드러움과 주의 깊은 손길, 이것이 바로 한국식 귀 청소의 비결입니다. 다시 다시 다시. 자, 이제 본격적인 청소를 시작해볼게요. 오늘 우리가 할 귀 청소는 좀 특별해요. 귀 바깥쪽에 동물성 지방 같은 물질이 머리카락과 함께 굳어서 붙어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매우 조심스럽고 섬세하게 접근해야 해요. 오늘 사용할 도구는 총 3가지입니다. 1. 제모기, 잔털을 정리하기 위한 도구. 2. 전기 테스터기, 스크래퍼처럼 사용할 예정입니다. 3. 면봉, 마무리 청소 및 건조용. 다시 다시 다시. 청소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귀 바깥에 기름과 머리카락이 엉켜있는 부분을 관찰합니다. 제모기를 사용해 머리카락을 하나하나 펴주며 기름을 천천히 분리합니다. 그 다음 전기 테스터기를 이용해 굳은 기름을 살살 긁어냅니다. 기름이 단단할 경우 따뜻한 물에 적신 면봉으로 부드럽게 녹인 후 제거합니다. 마지막으로 젖은 면봉으로 닦고 마른 면봉으로 수분을 제거해 마무리합니다. 다시 다시 다시. 이렇게 하면 귀 청소 완료. 상처도 없고 아픔도 없고 그저 깨끗하고 차분하고 건강한 피부만 남습니다. 이것이 바로 한국식 귀 청소. 부드러움과 세심함, 그리고 사랑이 함께하는 방식입니다. 다시 다시 다시. 기억하세요. 청소는 단순한 루틴이 아닙니다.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식이에요. 내 몸을 존중하면 몸도 우리에게 건강과 평온, 그리고 깊은 수면으로 응답해줍니다. 다시 다시 다시. 감사합니다. 이 귀 청소 여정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에코이어 ASMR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여기서 귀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주는 리얼 사운드 힐링 영상들을 더 만나보실 수 있어요.
빛나는 하트 별표 별표 알림 설정, 종 모양 아이콘, 별표 별표도 꼭 눌러주셔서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면 바로 확인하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의 큰 힘이 됩니다. 에코이어 ASMR, 청결, 평온, 그리고 아름다움이 만나는 곳. 다시 다시 다시. 필요하다면 이 스크립트로 자막, voice over 또는 ASMR 영상 대본도 제작 도와드릴 수 있어요.